안녕하세요. 농부 전재성입니다. 도시에서 이곳 횡성으로 귀농한 지 삼 년째입니다. 아, 지난 이 년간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 농작물 수확하면 판로 찾기가 너무 어려워서 아, 비료값 벌기도 힘들더라고요. 그렇게 고민하던 찰나에 농사 짓는 모습을 방송으로 보여주면 어떨까 생각했지요. 처음에는 이게 효과가 있을까 의심했는데 아, 점점 사람들이 반응이 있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 일단 카메라를 켜고 농장에서의 하루를 쭉 방송합니다. 아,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먹는 농작물이 건강하게 잘 재배가 되고 있나 아, 궁금하더라고요. 아, 궁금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방송을 시작하게 된 거죠. 방송을 통해서 아, 구매 요청이 들어오니까 아, 재밌더라고요. 이제 스마트한 세상이라 스마트하게 판로를 개척한 거죠. 또 시간이 틈틈이 날 때마다 농작물 사진 찍어서 블로그랑 에스엔에스에 올립니다. 이 낮에 방송을 못 보시는 분들은 블로그 방문을 통해서 제가 애지중지 키운 농작물 사진을 보고 아, 주문도 해주시고요. 이게 방송과 온라인을 통해서 이 도시와 농촌이 만나는 새로운 개념인 거죠. <laughs> 세상이 변해가는데 우리 농부도 변해야 되지 않겠어요? 앞으로 좋은 농작물과 재밌는 방송으로 도농교류를 더 활발히 할 겁니다. 우리 농작물 더 정직하게 맛있게 키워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농부 전재성입니다.
방송하는 귀농인 재성씨의 스마트한 생각, 농업의 미래입니다.
제가 보여드릴 거 고추, 고추입니다. 고추.